안녕하세요, 손혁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몸 전체의 근육과 관절의 탄력과 또 유연성 그리고 몸을 풀어주는 준비운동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저와 같이 발목을 좌우로 넘겨줍니다. 두 번째는 무릎을 저와 같이 살짝 구부린 후 양손을 이용해 무릎 옆 부분을 힘껏 눌러줍니다. 운동이 끝날 때까지 이 상태를 계속 유지합니다. 그 후 저와 같이 무릎만 좌우로 오 회 움직이며 운동합니다. 계속 이어서 저와 같이 오른쪽으로 오 회 회전하며 운동합니다. 그 후 다시 왼쪽으로 오 회 회전하며 운동합니다. 다시 팔자를 그리며 오 회 운동합니다. 마지막으로 저와 같이 무릎을 살짝 앞뒤로 구부리며 오 회 운동합니다. 세 번째는 첫 번째와 같은 상태를 유지하며 무릎만 십오 도 정도 더 굽혀줍니다. 그 후 저와 같이 무릎만 좌우로 오 회 움직이며 운동합니다. 계속 이어서 저와 같이 오른쪽으로 오 회 회전하며 운동합니다. 그 후 다시 왼쪽으로 오 회 회전하며 운동합니다. 다시 팔자를 그리며 오 회 운동합니다. 마지막으로 저와 같이 무릎을 살짝 앞뒤로 구부리며 오 회 운동합니다. 네 번째 역시 같은 자세에서 무릎의 각도를 저와 같이 구십 도까지 구부립니다. 그 후 저와 같이 무릎만 좌우로 오 회 움직이며 운동합니다. 계속 이어서 저와 같이 오른쪽으로 오 회 회전하며 운동합니다. 그 후 다시 왼쪽으로 오 회 회전하며 운동합니다. 다시 팔자를 그리며 오 회 운동합니다. 저와 같이 무릎을 살짝 앞뒤로 구부리며 오 회 운동합니다. 그 후 저와 같이 무릎 상태를 구십 도로 유지한 채 이십 초간 버티며 운동합니다.
다섯 번째는 발을 모은 후 손을 바닥에 대고 저와 같이 앉았다 일어났다를 오 회 반복하며 운동합니다. 그 후 발 모양을 저와 같이 바깥쪽으로 벌린 후 앉았다 일어났다를 오 회 반복하며 운동합니다. 다시 발의 모양을 안쪽으로 바꾼 후 앉았다 일어났다를 오 회 반복하며 운동합니다. 여섯 번째는 저와 같은 자세에서 다리만 어깨 넓이로 벌린 후 앉았다 일어났다를 오 회 반복하며 운동합니다. 그 후 발 모양을 저와 같이 바깥쪽으로 벌린 후 앉았다 일어났다를 오 회 반복하며 운동합니다. 다시 발의 모양을 안쪽으로 바꾼 후 앉았다 일어났다를 오 회 반복하며 운동합니다. 일곱 번째는 저와 같이 발의 넓이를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벌린 후 저와 같이 앉았다 일어났다를 오 회 반복하며 운동합니다. 그 후 발 모양을 저와 같이 바깥쪽으로 벌린 후 앉았다 일어났다를 오 회 반복하며 운동합니다. 다시 발의 모양을 안쪽으로 바꾼 후 앉았다 일어났다를 오 회 반복하며 운동합니다. 여덟 번째는 저와 같이 다리의 넓이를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벌린 후 무릎은 구십 도까지 구부려 줍니다. 이때 양쪽 팔꿈치를 무릎 안쪽에 댑니다. 그 후 저와 같이 발을 이용해 안으로 모아옵니다. 다시 밖으로 벌려나갑니다. 이 운동을 이 회 반복하며 운동합니다. 이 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쉬지 말고 처음부터 끝까지 운동하는 것입니다. 첫 번째는 양손을 허리에 댄 후 저와 같이 어깨만 위로 올리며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그 후 어깨를 뒤로 밀어주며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다시 어깨를 앞으로 내밀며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다시 양쪽 어깨를 저와 같이 앞으로 돌리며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다시 양쪽 어깨를 반대로 돌리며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다시 저와 같이 한쪽씩 어깨를 번갈아 가며 앞으로 돌리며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다시 반대로 어깨를 돌리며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
두 번째는 저와 같이 손바닥을 앞으로 향한 채 위로 들어주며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다시 저와 같이 위에서 손바닥을 마주보게 들어주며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다시 저와 같이 위에서 손등이 마주보게 들어주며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이 모든 동작을 얼굴 앞에서 운동합니다. 세 번째는 저와 같이 팔을 위로 들고 손바닥은 정면을 향한 채 팔을 앞으로 오 회에서 십 회 밀어주며 운동합니다. 다시 손날을 앞으로 향하게 바꾼 후 오 회에서 십 회 앞으로 밀어주며 운동합니다. 다시 손바닥을 앞으로 향한 상태에서 팔을 앞으로 밀고 자연스럽게 손목을 저와 같이 밖으로 돌리며 오 회에서 십 회 앞으로 밀어주며 운동합니다. 네 번째는 저와 같은 자세에서 편하게 선 후 팔을 앞뒤로 움직이며 오 회에서 십 회 움직이며 운동합니다. 그 후 손바닥이 위로 가게 한 후 다시 팔을 앞뒤로 움직이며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다시 손바닥이 밑으로 가게 한 후 팔을 앞뒤로 움직이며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다섯 번째는 저와 같이 양 팔꿈치를 배에서 떨어지지 않게 꽉 붙입니다. 그 후 손바닥이 위로 가게 한 후 팔을 교차하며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다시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게 한 후 팔을 교차하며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다시 손바닥이 밑으로 가게 한 후 팔을 교차하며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여섯 번째는 저와 같이 손을 가슴으로 모았다가 자연스럽게 손목을 밖으로 돌려주면서 펴주고 오 회 운동합니다. 그 후 다시 밖에 있던 손을 안으로 모으며 손목을 자연스럽게 돌려 엄지손가락이 밑으로 가게 하고 팔을 펴주면서 오 회 운동합니다. 일곱 번째는 양쪽 견갑골을 붙여 핀치 상태를 만든 후 저와 같이 팔을 펴줍니다. 그 후 손바닥이 밑으로 향하게 한 후 손바닥과 손목에 힘을 주어 앞으로 십 회 돌려주며 운동합니다. 다시 반대로 십 회 돌려줍니다. 다시 손바닥이 앞을 보게 손 모양을 바꾼 후 앞으로 작게 돌리며 십 회 운동합니다. 다시 반대로 십 회 돌려줍니다. 다시 손바닥이 뒤를 보게 손 모양을 바꾼 후 앞으로 십 회 돌려주며 운동합니다. 다시 반대로 십 회 돌려줍니다.
그 후 다시 손바닥을 밑으로 향하게 한 후 손바닥과 손목에 힘을 주어 앞으로 크게 십 회 돌려주며 운동합니다. 다시 반대로 십 회 돌려줍니다. 다시 손바닥이 앞을 보게 손 모양을 바꾼 후 앞으로 십 회 돌려주며 운동합니다. 다시 반대로 십 회 돌려줍니다. 다시 손바닥이 뒤를 보게 손 모양을 바꾼 후 앞으로 십 회 돌려주며 운동합니다. 다시 반대로 십 회 돌려줍니다. 여덟 번째는 양손가락으로 저와 같이 손을 잡은 후 최대한 서로 당깁니다. 그 상태에서 앞으로 돌리면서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다시 반대로 돌리면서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다시 수영하듯 앞으로 돌리면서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다시 반대로 돌리면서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다시 양손을 서로 당긴 상태를 유지하며 저와 같이 팔꿈치가 서로 닿도록 오 회 운동합니다. 아홉 번째는 양손을 저와 같이 댄 후 서로 최대한 밉니다. 그 상태에서 앞으로 돌리면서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다시 반대로 돌리면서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다시 수영하듯 앞으로 돌리면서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다시 반대로 돌리면서 오 회에서 십 회 운동합니다. 다시 양손을 서로 민 상태를 유지하며 저와 같이 팔꿈치가 서로 닿도록 오 회 운동합니다. 열 번째는 저와 같이 양손을 합장한 후 오 초간 서로 힘껏 밀며 운동합니다. 다시 자세를 저와 같이 바꾼 후 오 초간 힘껏 밀며 운동합니다. 다시 자세를 저와 같이 바꾼 후 오 초간 힘껏 밀며 운동합니다. 다시 저와 같이 양손을 합장한 상태에서 앞뒤로 반복하며 오 회 운동합니다. 열한 번째는 양손가락을 저와 같이 댄 후 오 초간 서로 힘껏 밀며 운동합니다. 다시 자세를 저와 같이 바꾼 후 오 초간 힘껏 밀며 운동합니다. 다시 자세를 저와 같이 바꾼 후 오 초간 힘껏 밀며 운동합니다. 마지막으로 양손가락을 저와 같이 댄 후 앞뒤로 반복하며 오 회 운동합니다.
열두 번째는 저와 같이 손바닥과 팔꿈치를 서로 붙인 상태를 유지하며 이십 초에서 일 분간 운동합니다. 다시 손바닥이 얼굴을 향하게 손 모양을 바꾼 후 이십 초에서 일 분간 꽉 붙인 상태를 유지하며 운동합니다. 다시 손바닥이 밖을 향하게 손 모양을 바꾼 후 이십 초에서 일 분간 꽉 붙인 상태를 유지하며 운동합니다. 열세 번째는 저와 같이 척추 가운데에 양 손등을 대고 마름모 모양을 만듭니다. 그 후 저와 같이 손을 모은 후 오 초에서 십 초간 서로 힘껏 밀며 운동합니다. 다시 손 모양을 저와 같이 바꾼 후 오 초에서 십 초간 서로 힘껏 밀며 운동합니다. 다시 손 모양을 저와 같이 바꾼 후 오 초에서 십 초간 서로 힘껏 밀며 운동합니다. 열네 번째는 저와 같이 양 손등을 등에 대고 오 초에서 십 초간 힘껏 등을 밀며 운동합니다. 이때 던지는 손이 항상 밑에 있게 합니다. 다시 손을 저와 같이 돌린 후 오 초에서 십 초간 등을 힘껏 밀며 운동합니다. 열다섯 번째는 저와 같이 벽을 정면으로 바라본 후 각 개인의 발로 한 발 반에서 두 발 정도 거리에 섭니다. 그 후 머리를 벽에 대고 양팔은 어깨 높이에서 벌린 후 저와 같이 손바닥만 벽에 대고 이십 초에서 일 분간 벽을 힘껏 밀며 운동합니다. 다시 저와 같이 손 모양을 바꾼 후 이십 초에서 일 분간 벽을 힘껏 밀며 운동합니다. 다시 저와 같이 손 모양을 바꾼 후 이십 초에서 일 분간 벽을 힘껏 밀며 운동합니다. 열여섯 번째는 저와 같이 벽을 등진 후 각 개인의 발로 한 발에서 한 발 반 정도 거리에 섭니다. 그 후 양팔은 어깨 높이에서 벌린 후 저와 같이 손바닥만 벽에 대고 이십 초에서 일 분간 벽을 힘껏 밀며 운동합니다. 이때 가슴을 힘껏 앞으로 내밀어 주며 운동합니다. 다시 저와 같이 손 모양을 바꾼 후 이십 초에서 일 분간 벽을 힘껏 밀며 운동합니다. 다시 저와 같이 손 모양을 바꾼 후 이십 초에서 일 분간 벽을 힘껏 밀며 운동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몸 전체의 근육과 관절의 탄력과 그리고 유연성을 주는 준비 운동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누워서 몸 전체의 근력을 키워주는 운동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